인공지능 스피커나 로봇 청소기 등 이제 AI 기술과 로봇은 생활의 일부분이 되었죠. 대전 중앙로 지하상가에서도 에이아이와 파이브지 기술을 기반으로 음료를 배달하거나 무거운 짐을 대신 들어주는 서비스 로봇이 등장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하나의 매장이 아닌 구역을 설정해 실증하는 건 전국에서 처음입니다. 김태욱 기자입니다.
커피 두 잔을 실은 배달 로봇이 대전 중앙로 지하상가를 누빕니다.
아, 시가에 오십 다시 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주문받은 음료를 챙겨 목적지까지 배달하는 건 로봇의 몫입니다. 대전시가 산업통상자원부와 함께 에이아이와 파이브지 기술을 기반으로 한 서비스 로봇 실증 사업에 나섰는데 하나의 매장이 아닌 지하상가와 같이 인파가 몰리는 일정 구역에서 서비스를 구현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오가는 그런 공공의 그런 장소에서 어, 물류 이송이라던가 그다음 방역 순찰 그리고 바리스타 로봇이 어, 서비스를 해서 어, 로봇에 대한 안정성도 검증을 하고.
서비스 로봇은 배달과 물류 이송 외에도 방역과 순찰, 바리스타 등 다섯 종, 열다섯 대가 투입됩니다. 동그란 버튼을 누른 뒤 카메라가 사람을 인식하면 로봇이 그대로 따라옵니다. 갑작스러운 로봇의 등장이 낯설긴 하지만 손님들의 반응은 나쁘지 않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직접 다니면서 로봇 이렇게 방역하는 것보다는 더 편리할 것 같고요. 여기 볼거리도 되고.
상인들은 이 로봇들이 코로나십구로 침체한 상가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상가를 찾는 고객들에게도 어, 볼거리, 즐길거리로 어, 자리 잡아 갈 것으로 저희들은 기대합니다.
이들 로봇은 최종 안정화 단계를 거쳐 다음 달부터 일 년 동안 실제로 지하상가 상인과 손님들을 돕게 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태욱입니다.